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쩌면 어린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난 오직 그대 사랑하는 마음에 바보 같은 꿈 꾸며 이룰 수 없는 저 꿈의 나라로 길 잃고 헤매고 있어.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난 오직 그대 사랑하는 마음에 밤하늘을 날아서 그대 잠든 모습 바라보다가 입 맞추고 날아오고파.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난 오직 그대 사랑하는 마음에 바보 같은 꿈 꾸며 이룰 수 없는 저 꿈의 나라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어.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I Y with J Y P. Finally, y'all ready?
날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좋아하면 그땐 말해줘. 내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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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오르면 그때 불러줘. 남자들은 똑같대 믿지 말래. 사랑한다는 말 사랑하기도 전에 말이 먼저 나오기 때문에 이런 느낌 처음이라고 누구라도 이런 적 없다고 내 눈을 바라보며 말을 해도 넘어가지 말래. Oh no, 조심 조심 조심해야 해. I'm sorry babe. 어머님이 친구들이 해줬던 말들 잊으면 안 돼. Oh no, 미안 미안 미안하지만 아직 난 네 맘만 믿고 맘을 열 수는 없어. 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너무 좋아하면 그때 말해줘. 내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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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오른 그때 불러줘. 속상하고 답답해도 조금만 더 기다려주길. 내 마음이 열리고 나면 아껴왔던 내 마음을 아낌없이 너에게 줄게. 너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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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면 그때 말해줘. 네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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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오른 그때 불러줘. 불러줘.
부모님들, 선생님들 한번 이 아이들을 위해서 격려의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입학생, 취원생, 재학생 다 함께 네, 서로 격려 인사하세요.
작은 연못에서 시작된 길, 바다로 바다로 갈 수 있음 좋겠네. 어쩌면 그 험한 길에 지칠지 몰라 걸어도 걸어도 더딘 발걸음에 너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말을 해줘. 숨기지 마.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도 언젠가 흰 수염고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넓은 세상 살아갈 수 있기 그런 사람 이기. 더 상처받지 마. 이젠 울지 마. 웃어봐. 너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말을 해줘. 숨기지 마. 넌 혼자가 아니야. 우리도 언젠가 흰 수염고래처럼 헤엄쳐 두려움 없이 넓은 세상 살아갈 수 있기 그런 사람 이기.
가는 길이 너무 지치고 힘들 때
졸업 축하해! 육 학년 졸업 축하해!
육 학년 졸업 축하해.
화이팅!
육 학년 졸업 축하해.
언니 오빠도 졸업 축하해.
졸업 축하해. 얘들아,
졸업 축하해. 졸업해도 마을학교 자주 놀러와.
육 학년 졸업 축하해.
얘들아, 졸업 축하해. 정말 축하해. 중학교 들어가서 더 행복하게, 더 건강하게 자라야 돼. 잘 지내, 안녕.
육 학년 학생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한다. 중학교에 올라가서도 좋은 시간 보내. 안녕.
얘들아, 졸업 축하해요. 건강하게 지내세요. 안녕.
졸업 축하한다, 얘들아. 중학교 가서도 잘 지내.
얘들아, 졸업 축하하고 벌써 만난 지가 한 사 년, 삼 년 된 것 같은데 벌써 졸업이라니 축하한다. 중학교 가서도 잘 지내.
얘들아, 졸업 축하해. 심심하면 놀러와.
학교에서 내가 좋아하는 것을 만들어줘서 좋았고, 마을학교에는 일 년밖에 안 다녔지만 친구들이랑 놀 수 있어서 좋았어요.
외산초 마을학교는 그 인생의 절반을 쓸 만큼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힘들 때마다 도와준 친구들한테 너무 고마워요. 끝. <laughs>
외산초등학교에 이 년 동안 지내면서 행복한 일이랑 즐거웠던 일 정말 많았던 것 같고 만나서 다들 고마웠고 감사했습니다.
얘들아 안녕, 선생님이야. 벌써 일 년이 다 지났네. 우리 일 년 만난 게 어제 같은데, 그치? 일 년 동안 선생님 숙제도 정말 많이 <laughs> 내줬는데 잘 따라와줘서 고맙고 중학교 가서도 잘 해낼 거라고 믿는다. 너희 앞에 피어있는 꽃들처럼 너희의 미래도 밝고 화창한 봄날만 가득하길 바랄게. 안녕, 졸업 축하해.
세상 살아갈 수 있길 그런 사람 이길 그런 사람 이길.